안녕하십니까, 김형진입니다. CPI 지표 미국에서 나왔죠. 그런데 그것에 대한 반응이 그다지 밋밋하다, 이렇게 지금 해석들이 되고 있죠. 씨엔비씨 쪽에서 나오는 이 얘기가 가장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플레이션에 계속 관심을 가졌었는데 이제 금리 궤적이 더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시장에 덜 중요해졌다. 그리고 오늘 이제 PPI 나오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도매 가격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CPI가 또 어떻게 따라올 것인지 그것에 대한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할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충격적인 수치를 내보내지 않는다면 어, 시장이 크게 흔들릴 것 같지 않다. 은행하고 기업 실적에 포커스를 맞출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정책에 계속 흔들리는 그런 시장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 물론 그게 긍정적인 표현이라기보다는 이쪽에서 한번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CPI를 이렇게 이 표로 보시면은 사실 뭐 숫자가 뭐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네 뭐 이런 걸 기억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계속 상승하던 그 모습이 이제는 하락 추세로 돌아섰다. 딱 보이죠. 화살표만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됐기 때문에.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이쪽에 이천이십 년까지도 그때보다는 상당히 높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치 자체가 안정되는, 추세적으로 안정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관심을 덜 받게 되는 것이고, 하지만 수치는 아직 높다. 정책이 변하기는 좀 아직 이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기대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연말의 금리 인하 확률, 그러니까 사백에서 사백이십오가 이 푸른색이고 사백이십오에서 사백오십이 이 가운데 주홍색, 그 다음에 사백오십에서 사백칠십오가 이 녹색인데 이 세 개를 합하면은 구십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오백에서 오백이십오잖아요. 그렇다면은 최소한 두 번 이상의 금리 인하가 나타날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로 시장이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말이니까 아직도 뭐 한 일곱 달 남은 얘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그것이 이제 시장 쪽으로 천천히 반영이 되겠죠. 각 회의가 또 그 이전에 뭐 구월에 중요한 회의도 있고 유월도 있고 뭐 이렇게 되니까요. 분기 회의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 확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Fed 인사들은 인정 안 하지만요. 그래서 이제 어제 십 년물 국채 입찰, 약간 제가 이제 항상 이게 중요한 벤치마크가 되는 십 년물 국채 입찰인데 제일 좀 성적이 좀 안 좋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때가 시장이 좀 흔들릴 수도, 흔들릴 수도 있다 하면서 제가 항상 걱정스럽게 보는데 어제 수치도 뭐 그렇게 좋다라고 보긴 힘들었습니다. 응찰률이 이 점 사오 배, 지난달이 이 점 삼육 배, 그 다음에 지난 분기가 이 점 오일 배. 그러니까 지난 분기보다는 좀 괜찮았는데, 아니, 지난 분, 지난 달보다는 좀 괜찮았는데 지난 분기보다는 좀 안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해외 투자자 비중도 비슷한 그런 수치였습니다. 삼월보다는 좋아졌고 육십칠 점 오 퍼센트요. 그리고 지난 분기 전체보다는 좀 안 좋아지는, 그래서 어제 봤었던 그런 수치처럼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보려고 지난 분기 자료들 나온 거, 오월 초에 나온 그 자료를 십 년물은 어떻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가 이걸 놓고 봤을 때 제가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했잖아요. 다른 종목들은 좀 이렇게 바닥을 치고 빨리빨리 이렇게 응찰률이, 입찰 경쟁률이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요 녹색선이 십 년물이거든요. 요 최근까지도 좀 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바닥을 형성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십 년물 국채 발행이 약간 계속 좀 부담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개선 추세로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 국채 쪽으로도 다시 관심이 올 만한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 보면은 금융주도 오르고 국채 쪽 이티에프는 당연히 오르고, 그다음에 뭐 지주회사도 지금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금융주, 지주회사, 국채 이쪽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올해 한 칠, 팔월 정도가 투자 적기가 될 것 같다라는 그 말씀이요. 그래서 머니 무브가 나타날 테니까요. 그 이후로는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배당 투자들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배당 일 퍼센트가 이렇게 줄어들고 할 때 주식은 일, 이십 퍼센트가 오르고 내리고 한다라는 점, 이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배당 수익률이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되는 그런 주식들은 향후에 가을 돼가지고 겨울까지 배당 투자를 한다고 하면 또 다, 다 십일월 달에 막 투자하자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십이월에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거보다 칠, 팔월에 미리 들어가서 십일, 십이월에 털고 나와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당 투자는 다, 다음에 또 다시 말씀을 드리고, 금융주나 지주회사는 칠, 팔월에, 그러니까 지금부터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어, 지금부터 칠, 팔월까지 저점 내릴 때마다 좀 모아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오늘 제가 이 표, 이 그, 그림을 지금 퍼온 거는 제가 종목을 하나 이 국채 이티에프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근데 항상 먼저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하나로 삼십이 다시 십, 그러니까 삼십이 년 시월에 이게 만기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만 삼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최근에 오만 이천 원대까지 내려갔었고, 아주 안 좋았을 때가 오만 천 원까지였는데, 제 봤을 때는 오만 이천 원 뭐 초반대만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투자를 하실 때 제가 아까 그 그림이요. 이거는 뭘 말씀을 드리냐면, 이 와이티엠은 이 만기 매칭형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만기일까지 꾸준히 가져가면은, 그러니까 이게 십 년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십이 년 시월에 이제 여기 나오잖아요. 상장 폐지일 삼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이게 끝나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그냥 들고 있으면은 요 와이티엠으로 표시된 삼 점 삼 퍼센트 요 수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 삼 점 삼 퍼센트니까 십 년 동안 삼십삼 퍼센트가 되겠죠. 근데 지금 뭐 은행 수익률 안 나온다고, 예금이나 적금 수익률 안 나온다고, 뭐 삼 퍼센트 이하짜리도 팔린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는 금리는 좀 더 안정으로 갈 확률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연말 가면 더 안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다라고 본다면 지금 사가지고 이 삼 점 삼 퍼센트 그냥 십 년 동안 먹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돼요. 예금은 하는데 이 국채를 못하는 이유는 중간에 평가손 같은 게 생기기 때문이잖아요. 이번에 미국의 은행들 망한 것처럼요. 그러니까 갑자기 돈 없으면은 팔아야 되니까. 근데 평가손이 생기면은 그게 현실화되니까 그게 싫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금 같은 경우처럼 그 예금이나 적금도 보통 일 년 이상으로 이렇게 운영하잖아요. 그럼 일 년을 정도의 기간으로 투자 기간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평가손이 생기더라도 충분히 빠져나올 만한 그런, 어, 기회가 오거든요. 그리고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매매하기도 쉽고 수수료도 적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투자하기에, 그러니까 예금을 하는 보수적인 자금도 관심을 가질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좋아하고 있고 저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저는 좀 싸게 샀어요. 오만 이천 원 이하대에서 산 것도 있고. 그런데 어, 좀 거래량이 적어요. 그래서 이 엘피가 들어와가지고 좀 유동성 공급을 잘 해야 될 텐데, 이 국채가, 국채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 가격 폭이 장중에 이 호가를 여러 개를 움직이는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엘피들이 유동성 공급이 약간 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걸어놓고 매수 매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점은 주의할 필요다, 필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이런, 이런저런 얘기 속에서 외국인 투자자는 뭘 하나 이렇게 지켜보면 콜옵션은 뭐 거의 이제 문 닫았어요. 이거는 뭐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테고, 풋옵션 같은 경우가 이제 삼백이십칠 가지고 뭐 사네 죽네 이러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콜풋 모두 다 삼백이십칠은 죽을 확률이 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 두 시경이면 다 접는 게 이번 달 거는요. 그게 막, 어, 정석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풋옵션 이 바깥쪽으로 매수하고 있는 거, 이거는 뭐 삼백이십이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 같은데요.
보통 삼백삼십에 사, 사고, 풋을 삼백삼십에 사고, 어, 삼백이십칠을 왕창 매도를 하고, 만약에 그거 잘못돼가지고 확 벗어나, 아래로 벗어날까봐 삼백이십이 사는 정도. 근데 삼백이십이는 지금 휴지가 거의 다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돈도 별로 안 들어가는 것이고, 뭐 삼백삼십 매수, 삼백이십칠 매도, 삼백이십이 왕창 매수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 삼백이십칠에서 끝나면 많이 버는 그런 게임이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 그걸 생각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테고, 그러한 전략의 제물이 되면은 안 될 것 같다라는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물들, 달러 선물하고 국채 선물 좀 소량 매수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 뭐 이 정도는 그냥 참고만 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